안녕하세요. 오늘 엑시인피니티 가져왔습니다. 특히 오늘은 제가 정말 중요한 내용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시장 뉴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이요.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 투자 검토 대상 알트코인 십오 종을 공개했는데요. 여기에 보라, 저킷, 베라체인, 엑시인피니티, 롬바드 등이 공식 포함됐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레이스케일은 그냥 이름만 올리는 곳이 아니죠. 기관 자금이 실제로 들어오기 전에 후보군부터 공개하는 구조예요. 이번 리스트를 보면요. smart contract, 에이아이 인프라, 유틸리티 서비스 이렇게 지금 시장에서 돈이 몰리는 핵심 섹터 위주로 구성이 됐습니다. 특히 눈여겨볼 점은요. 언급된 종목들이 테마주가 아니라 인프라 성격이 강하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단기 이슈로 끝나는 게 아니라 중장기 자금이 머무를 수 있는 구조라는 거죠. 지금 엑시인피니티 보시면요. 잠깐 눌리는가 싶더니 계속 오르고 있죠. 중요한 건 거래량 어느 정도 유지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간단해요. 이벤트를 앞두고 드디어 물량을 정리하는 구간에 들어온 거죠. 여기서 물량 정리는 두 가지로 해석이 됩니다. 먼저 약한 손 털기인데요. 조용히 못 버티는 사람들 먼저 내보내고 남은 사람들만 태우는 구조. 두 번째는 위로 끌어올리면서 자리 잡는 건데요. 이벤트 전에 가격대를 위로 올려놓고 그 위에서 판을 키우려는 움직임이죠. 지금은 일 번처럼 꺾어 누르는 게 아니라 이 번처럼 지금 올리는 흐름이 강하죠. 지금이 진짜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 시기에는요. 솔직히 차트 분석이 거의 의미가 없어지는 구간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엑시인피니티 가격이 아니라 일정으로 움직이는 단계에 들어왔거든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지금 여기서 조금 더 오를 수도 있지만 조만간 한번은 크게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이미 정해진 일정 때문에 나오는 흐름이에요. 그런데요. 여기서 절대 겁먹고 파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급락이 끝난 다음이 진짜 기회거든요. 엑시인피니티 들고 계신 분들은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먼저 lockup 해제, 두 번째가 토큰 소각 이벤트인데요. 앞으로의 가격 흐름, 이 두 가지 이슈에 의해서 완전히 갈릴 겁니다. 이번에 가장 위험하면서도 동시에 가장 큰 기회가 되는 이벤트가 바로 lockup 해제인데요. 이게 대체 뭔지 감을 잡으셔야 합니다. 코인 시장에는요, 재단과 고래들이 묶어둔 물량, 즉 시장에 바로 던질 수 없도록 잠가둔 물량이 있어요. 문제는 이 규모가 상상을 초월한다는 거죠. 현재 공개된 데이터 기준으로만 봐도 약 십억 달러 이상이 잠겨있는 상태입니다. 그냥 농담이나 과장이 아니라 실제로 시장 전체를 흔들어버릴 만한 사이즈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 물량을 아무 때나 던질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 개인 투자자처럼 아, 오늘 불안하네 하고 그냥 시장가로 매도하는 구조가 아니고 정해진 일정, 바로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만 시장에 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Lockup 해제가 오기 전에 항상 가격 펌핑이 먼저 나옵니다. 왜냐하면 재단과 고래들도 자기 물량을 최대한 높은 가격에서 처분해야 수익이 남겠죠. 그래서 lockup 해제를 앞두고 일부러 랠리를 만들면서 가격을 끌어올리는 구간이 반드시 온다는 거죠. 흐름은 거의 공식처럼 흘러갑니다. Lockup 해제 전 pumping, lockup 해제, 매도 폭탄 투하하면 대폭락이 발생하죠. 이건 수많은 코인들이 반복해온 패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핵심 팩트 하나 더 말씀드리면 보통 lockup 해제 직전에는 오백에서 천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매우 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흐름을 정확히 이해하면 답은 하나입니다. 공포에 털릴 게 아니라 타이밍을 잡아야 한다는 거죠. Lockup 해제는 위기이지만 동시에 폭발적인 수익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lockup 해제 이벤트는 처음 보는 흐름이 아닙니다. 이미 과거 리플에서도 대규모 lockup 해제 전에 시세를 뻥튀기했다는 폭로가 터져나왔던 적이 있었죠. 암호화폐 규제가 명확히 정비되지 않은 현재 코인 시장에서 lockup 해제로 인한 시세 부양 이벤트는 뒤에서 공공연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여러분 유엑스링크 십 배 상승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이거 절대 우연 아닙니다. Lockup 코인에는요, 공식이 있어요. 이 공식을 모르면 평생 물립니다. 흐름은 항상 똑같아요. Lockup 한 달 전에 조용히 매집되는 구간이 있고요. Lockup 이 주 전부터 세력이 슬슬 물량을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lockup 직전에 가격을 펌핑하면서 추격 매수자를 다 학살해버리죠. 자, 펌핑 터지고 나서 들어간 사람은 백 퍼센트 물립니다. 하루 이틀 반짝이 아니라 장대 양봉이 미친 듯이 연속으로 터지면서 수직 상승하는데 이때 쫓아 들어간다고요? 아니요. 절대 올라가는 속도 못 이기고 매도 못하고 그냥 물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예요. 남들보다 빨리, 남들보다 안전하게 저점에서 선점하라는 거죠. 기회는 준비된 사람한테만 옵니다. 솔레이어 사백 퍼센트, 퍼치펭귄 오백 퍼센트, 크로노스 사백 퍼센트, 이게 다 운이라고요? 천만에요. 이거 다 전략입니다. 차트가 아니라 일정 이벤트로 먹은 수익이라는 거죠. 지금 이 흐름요, 누군가에게는 인생 바꿀 기회지만 준비 안 된 사람에게는 한 번에 무너지는 구간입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Lockup 물량은 날짜가 이미 정해져 있고 그 전까지 재단과 고래들은 가격을 최대한 위로 끌어올릴 겁니다. 그리고 이번엔 다른 게요. Lockup 해제와 함께 지금 소각 이벤트가 동시에 겹쳤어요. 이건 정말 흔한 호재 아니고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이벤트죠. 그래서 펌핑의 힘이 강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대응을 못하면 폭락 한가운데에 그대로 갇히는 사람도 반드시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이런 이벤트성 코인은 기술적 분석이나 차트 패턴 매매로는 절대 못 이깁니다.
왜냐하면 이미 정해진 일정대로 움직이는 시나리오 장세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중요한 건 오직 일정이고 날짜입니다. 그리고 목표가 역시 차트로 잡는 게 아니에요. 이건 lockup 해제 시점 기준으로 이렇게 대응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자료집 못 받으신 분들은요, 공일공 오구사사 구구공구로 엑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이번 lockup 일정, 정리 타이밍, 목표가, 전략까지 이렇게 자료집으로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 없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드리고 있어요. 받아보시고 도움 안 된다 싶으시면 그냥 무시하셔도 됩니다. 부담 절대 가지실 필요도 없고요. 손해보실 일도 전혀 없습니다. 다만 제가 진심을 담아서 영상 제작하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